안녕하세요. 에스지경제연구소의 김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와이즈버즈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향후 대응 전략까지 수립해 드리겠습니다. 에스지경제연구소에서 제공해 드리고 있는 세력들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아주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면서 칭찬해주고 계시죠. 이 비하인드 스토리는 증권가에서 나도는 찌라시 수준의 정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고급 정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따라서 목표가 설정을 비롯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도움을 주고 있기도 하죠. 다만 이러한 내용을 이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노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어, 비하인드 스토리가 필요한 분들은 상단에 번호 나가죠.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보유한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모든 종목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시장의 중심 종목을 비롯해서 시세 급등락이 나타나는 세력주에 대해서는 대부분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활용을 해서 수익을 높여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 와이즈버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와이즈버즈는 페이스북이라든가 인스타그램, 구글 등 이 글로벌 미디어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하는 국내 알티비 전문 광고 기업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어, 동사에게는 지난 칠월 달에 한번 급등을 했고 유로 무기력한 내리막길이 진행이 되어 오다가 최근 시장의 이제 반등 흐름 속에 상승 흐름 속에 나름대로 하방 경직성을 확보를 하더니 이틀 연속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특히, 어, 오늘은 거래량도 현재 오천칠백, 오천삼백만 주 정도 수반되면서 어, 전체 그 상장수가 오천만 주, 오천사십오만 주 정도 됩니다만은 오천삼백만 주가 되면서 백 퍼센트 이상의 거래량 회전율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회전율이 높아지는 가운데서 대량 거래 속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량이 상승하는 등 양봉이 크게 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오늘 이렇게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백이십일과 이백일 선 등 이런 장기 이동 평균선을 단숨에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도 있죠. 어, 이렇게 이제 그 동사가 이렇게 급등을 한 것은 무엇보다도, 어, 일단 그 메타가 에스엔에스 스레드를, 어, 유럽에서도 출시한다라고 밝혔기 때문인데, 어, 일단 이 부분이 역시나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이게 트위터 X처럼 텍스트 기반인 스레드 유럽 진출의 경우에 지난 칠월 이후, 칠월 달, 어, 출시된 이후에 오 개월 만에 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칠월 달에도 역시 이제 동사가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을 한 것은 당시에 이 스레드가 아, 초단기간에 가입자 수 일억 명을 돌파했다, 인기몰이를 했다라는 측면에서 이 스레드 출시와 맞물리면서 어, 주가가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됐죠. 스레드. 스레드 출시와 맞물리면서 이번에도 역시 이제 스레드의 그 유럽 진출에 대한 부분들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어, 일단 그 메타는 당시 각종 규제 등으로 인해서 유럽연합 측에서는 스레드를 어, 출시를 하지 않았지만은 규정 준수를 위해서 어, 이유 지역의 스레드 이용자들에게는 게시물만 읽을 수 있는 선택권 등 여러 옵션을 제공을 하기도 했었죠. 메타의 경우는 유럽에서 스레드가 다른 에스엔에스와 연결이 되는 페디버스 테스트를 할 예정에 있다라고 밝히기도 했는데, 페디버스. 이 페디버스도 이제 합성어죠. 합성어. 페디버스. 어, 페디버스는 이 연방, 이 federal과 우주, 유니버스의 합성이다 라고 알려져 있는데, 페디버스의 합성으로서 모든 에스엔에스가 하나의 네트워크처럼 연결이 돼서 어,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무튼 뭐 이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메타의 그 스레드 출시로 어 일단 단기간에 그 일억 명의 일단 가입자로 흥행을 끌었던 당시에도 역시 이 주가 흐름이 이박 삼 일 정도의 단발성에 그쳤죠. 이박 삼 일 정도의 단발성에 그쳤는데, 역시 이번에는 유럽 출시에 대한 부분들이 과연 얼마만큼 약효를 지속할까? 이것도 역시 추세적으로 어떤 모멘텀을 기대하기보다는 단발성인 경향이 좀 강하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테마로 모멘텀의 약효는 일단은 단발성 정도로서 해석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와 함께 동사의 경우에 김한길 관련 테마주로 또 꼽히기도 했는데, 예, 일단 동사의 그 김종원 대표, 김종원 대표가 그 김한길 위원장과 건국대 동문이다 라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어, 일단 그 김한길 위원장의 경우에 역시 그 비대위원장 후보로도 일단 거론이 되기도 하고 있는데, 어, 어쨌든 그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도 나름대로 일단 또, 어, 부분적인 부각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어, 다만 그 당, 동사의 경우에 현재점에서 봤을 때 앞에서 언급을 했던 대로 새로운 보다 좀 더, 어, 일단 영향을 미칠 만한 모멘텀이 뒷받침이 되지 못한다라면은 추가적인 상승의 폭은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나 이천 원대 이상에서의 매도의, 매물에 대한 부담들은 비교적 좀 높은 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현재 구간대가 가장 거래가 많이 돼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도 역시나, 어, 일단 그 장중의 고점에 비해서 차익 매물들이 계속해서 출회가 됐고, 다음에는 이천 원에서 이천백 원대 사이 매물이 집중이 되어 있죠. 따라서 앞으로도 뭐 거래량들이 좀 더 꾸준하게 수반이 되어진다면 추가적으로 상승이 이어질 수 있겠지만, 어, 무리하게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일단은 일 차적으로 천육백오십 원에서 천육백 원 정도, 천육백 원에서 천칠백 원 정도, 천칠백 원 사이에서는 절반 정도 일단 한번 매도를 하자라고 볼 수가 있겠고, 나머지 물량의 경우에 이제 거래량의 지속성 여부를 봐야 되겠죠. 거래량이 오늘처럼 막 오천만 주씩 지속적으로 유-, 순환이 된다라면은 역시 그 손바뀜 현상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견은 매도 타임을 늦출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렇지 못할 경우는 추가 상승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천팔백 원대를 추구를 해서는 나머지 물량들도 또 정리를 하자. 그래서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계속해서 일단 일관성을 가지고 추-, 어, 추세대로 수반이 되어진다면 조금 더 홀딩을 하되, 그렇지 못하다면은 일단 천육십칠백 원대에서 절반 매도를 하고 천팔백 원대에서 나머지 물량들도 매도를 해서 교체 매매를 해나가는 그런 전략들을 수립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우리 그 투자자들께서 앞으로 수-, 어, 매수를 해서 수익을 높여갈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어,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오늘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반드시 확인을 해서 포트에 편입이 필요해 보이는 종목이다. 그만큼 앞으로 큰 폭으로 수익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 인도 시장에서 대규모 수주에 대한 모멘텀들이 현실화되면서, 어, 일단 앞으로 내년도에 그 최대 실적들을 갱신해 나갈 가능성이 아주 높은 종목이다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어, 세력들의 강력한 매집과 함께 급등 파동이 임박해 있는 종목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일단 부채비율은 이십 퍼센트에 불과한 반면에 유보율의 경우는 이천 퍼센트 정도로서, 어, 무엇보다도 뛰어난 재무 구조를 갖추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수익성도 우수하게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반도체라는 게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인데 본업인 반도체 업황들의 회복이, 아, 일단 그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 바이오 장비 쪽으로 이미 성공적인 사업 다각화가 진행이 되어져 있고, 이런 가운데에서 이제 이차 전지라든가 로봇 쪽 이런 유망 사업 쪽으로 다각화도 진행이 되어지고 있는데, 특히나 이, 내년도에는 이차 전지 분야에서 아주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끌어낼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일단 동사는 지난해 국내 이차전지 업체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취득을 하면서 본격적인 이차전지 쪽으로 사업 다각화를 진행을 해왔었는데요. 올해 들어서는 테슬라라든가 비엠더블유, 포드, 지엠 등 이런 세계 유수의 자동차 제조업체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있는 미국의 이차전지 업체 지분을 취득을 했죠. 관계사 함께 미국의 이차전지 업체 지분 삼십 퍼센트 정도로 취득을 하면서 이 대주로 올라섰는데 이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중국의 전기차 시장이 아주 괄목할 만한 아주 큰 폭으로, 어, 세계 전기차 시장의 성장을 이끌어 왔었다라면 이제는 그 인도 전기차 시장의 성장에도 주목이 되고 있죠. 따라서 테슬라를 비롯해서 여타 글로벌 배터리 업체들이 인도 투자가 본격화되고 있는데 동사가 이대주로 올라서 미국 이차전지 업체도 이런 인도 전기차 시장에 적극적인 투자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과정과 연계돼서 동사의 경우에 대규모 수주 모멘텀들이 하나씩 앞으로 현실적으로 가시화될 것이고 이와 맞물리면서 내년도에는 최대 실적들을 갈아치우는 퀀텀 점프가 예상이 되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따라서 세력들도 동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매집을 해왔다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어, 과거의 주가 흐름을 보면 오천 원대를 고비로 해서 계속해서 강력한 지지선이 확보가 됐었죠. 이번에도 역시 오천 원에서 마지노선 확보라든지 상승세로 돌아서는 데 성공을 했는데 최근 수개월 동안은 박스권에서 등락을 거듭해 왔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상당히 심상치 않은 아주 수상한 대량 거래들이 수반이 됐죠. 이 거래량 해석을 잘해야 되는데 어, 일단 박스권을 흔들어대면서 한편으로는 에너지도 축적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세력들의 물량 쓸어 담기, 개인들의 물량을 틀어가면서 세력들의 물량 쓸어 담기가 진행이 되는 과정 속에서 나타난 현상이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대량 거래가 수반될 때마다 주가가 급등을 했었는데 과거에도 이렇게 거래량이 큰 폭으로 증가하더니 이천 원대 있던 주가가 무려 이만 팔천 원까지 열세 배나 수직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죠. 현재도 하단에 현재 제이동평균선이 밀집이 되면서 강력한 지수를 받쳐주고 있는 반면에 상단에는 일단 매물이 별로 없죠. 현재 구간에서 거래가 가장 많이 수반이 되고 있고 상승하면 할수록 매물이 오히려 얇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따라서 어 일단 어 이런 종목들의 특징은 무엇보다도 한번 세력들이 작정을 하고 날리기 시작하면은 가파른 급등 랠리가 단기간에 아주 펼쳐질 수 있다라는 점이 있죠. 매물이 만약에 두텁게 형성이 되어 있다면, 이런 매물들이 위에 있다면 주가의 탄력적인 상승도 어려울 수밖에 없겠는데요. 이런 상승을 하면 할수록 매물이 적어지기 때문에 주가의 가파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아주 좋은 매수의 찬스를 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포트의 기본적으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비중으로 좀 비중을 담아서 공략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했습니다. 비중을 오 퍼센트 또는 십 퍼센트씩 이렇게 일단 그 가져가다 보면 계좌의 종목 수만 늘어나게 되고 오히려 개별적인 리스크 관리도 힘들어질 뿐더러 수익도 생각만큼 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확실하게 명분을 갖추고 있고 또 세력들이 이렇게 바닥권에서의 매집 흔적들이 활발하게 나타나는 종목들도 시장의 중심 섹터에 있는 이런 종목들, 어, 위주로 한 두세 종목 정도 압축을 해서 매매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오늘 소개되는 종목 이런 그 종, 어, 특징에 모두, 어, 갖추고 있죠. 따라서 비중을 실어서 뭐 하락할 자리도 별로 없고 반면에 상승할 자리가 훨씬 더 있기 때문에 비중을 좀, 어, 담아서 공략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했습니다. 매수 가격은 뭐 여러 차례 매수를 권해드렸던 종목이죠. 어, 칠천오백 원부터 매수를 하자고 했는데 역시 이번에 말씀을 드린 후에 칠천사백 원까지 잠시 흐트러졌다가 곧바로 회복을 하면서 만 천 원 이상까지 올랐죠. 하지만 현재는 조금 다시 조정을 받고 있기도 한데 이번에 막바지 조정 이후에 본격적인 급등 랠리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여전히 박스권 하단이 칠천오백 원부터 구천 원 사이에서는 분할로 매수를 해도 좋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평균 매수 가격대는 팔천 원 정도면 무리가 없겠죠. 목표 가격은 기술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만 오륙천 원대에서 한번 걸리는 자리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 매물에 대한 부담들은 크지 않은 편이죠. 따라서, 어, 동사의 상승 명분을 감안할 때 만 오륙천 원대에서 한 번쯤 호흡 조절은 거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결국은 이만 원대에 안착을 하면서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는 상승 랠리가 진행이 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비중으로 투자해서 수익률 백 퍼센트로 올리게 된다라면은 그야말로, 어, 계좌 앞자리 숫자가 단숨에 바뀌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그동안의 손실이 컸던 투자자들이라면 또 이런 가운데 원금 회복을 절실한 마음으로 희망을 하는 분들, 이 원금 회복에 대한 절실함이 있는 분들, 그리고 또 세력들이 한번 바닥에서부터 매수해서 급등 랠리를 아주 짜릿짜릿하게 맛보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역시 이 종목을 한번 승부를 보는 것이 낫겠다라고 보여지는데, 이분들은 지금 문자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수익이라고 문자만 주시면 무료로 종목에 대해서 자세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와 함께, 어, 일단 여러 가지 그 수익을 높일 수 있는 고급 정보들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해서, 어, 계좌를 빠르게 불려가면 좋겠습니다.